안녕하세요. 저는 대전지사의 정선희 본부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로 받아서 더더욱 영광이고, 사실 생각지 않았고 이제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일 년이 마무리가 잘 돼서 너무 기쁩니다. 영업 비법은 이제 일단은 저희 제품을 가지고 시연을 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거의 내가 이제 덜어서 쓸 수 있는 파우치가 나오기 때문에 고객들 앞에서 그 느낌을 바로 알 수 있게끔 하는 게 즉각적으로 반응이 오는 게 빠른 것 같아서 저는 그거를 많은 비법으로 쓰고 있습니다. 이제 뭐 세 번 하면은 삼, 세 번이라고 본사에 <laughs> 명예의 전당에 뭐 핸드페인팅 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. <laughs> 이왕 여기까지 왔는데 한 번 더 해서 그 기록을 세우고 싶습니다. <laughs> 이제 자기 나름대로 그 라인이 있잖아요. 목표, 매출, 자기와의 암시, 싸움, 항상 준비 자세가 돼 있으면은 그 행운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에 앞서 그 주문으로만 외우지 말고 내가 이제 뭔가 마음가짐을 항상 하는 거죠. 뷰티 매니저로서 이제 의상을 같은 거 항상 갖춘다든가, 두 번째는 제품 지식을 또 항상 익히고 고객에 대한 응대라든가, 그러니까 내가 한 집 더 가고 한 시간 더 가고 고객이 오라면 언제든지 갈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으면, 어, 매출이 아마 더 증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응.
사임당 대전지사 허재숙입니다. 항상 저만 받는 것 같아서 죄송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열심히 했으니까 또 탈 수 있다는 그런, 또 사임당 화장품은 특징이 오래되신 분들이 많아요. 그런 분들도 더 열심히 오래 해서 똑같은 영광을 가졌으면 하네요. 영업 비법은 사람하고 빨리 친해지는 거예요. 인사를 잘한다거나 아니면 칭찬을 한다거나 빠르게 고객의 마음을 읽으려고 노력을 하죠. 오늘 할 일은 오늘 하자예요. 뭐 내일도 오늘이잖아요. 그러니까 오늘만 있다고 생각하면 오늘 일은 다 책임 완수하지 않을까 싶네요. 저는 그렇게, 그러니까 이십삼 년을 오늘입니다. 올해 목표는 최선을 다할 겁니다. 또 많은 사람들이 본보기가 또 돼야 된다는 <laughs> 채찍질을 자꾸 하시네. 그러다 보면 또 결승전까지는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뭐 옛날에 하는 말이 있잖아요. 화장품은 전쟁통에 더 잘 되는 거다. 위기를 극복하고 내년엔 더 좋은 고객들 많이 모셔서 좋은 성과 이루시길 바랍니다.